로켓랩 매매 의견 내볼게요. 일봉 차트입니다. 보이는 선은 이십사 년 고점을 시작으로 연결한 추세선인데요. 이십오 년 일월 해당 추세선을 돌파하지 못하고 하락 후 이십오 년 칠월에 돌파했는데요. 최근 추세선에 많은 지지를 받은 모습입니다. 많은 지지를 받은 추세선은 힘이 약해져 다시 저항선으로 바뀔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해당 추세선으로 채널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최근 절반 라인에 저항을 받은 모습인데요. 하단 채널도 보여드리면 보라색 채널 부근인 삼십오 달러 부분에서 매수 생각이 있고 하단 절반 채널인 주황색 채널에서 주식을 모아가도 좋아 보이네요. 피보나치 되돌림 모습입니다. 최근 영 점 삼팔이 부분에서 반등한 모습인데요. 영 점 육일팔 부분부터 주식을 모아가도 좋을 것 같네요. 이동평균선 모습입니다. 순서대로 이십, 오십, 백일선인데요. 현재는 오십일선이 약 삼십칠 달러, 백일선이 약 이십구 달러인데요. 해당 이동평균선에 지지받을 때 앞서 말씀드린 방법과 가격대를 비교하여 매수하는 것도 좋아 보이네요. 주봉 차트입니다. 이십오 년 일월 고점을 연결하여 만든 추세선인데요. 채널을 만들어 볼게요. 하단 채널을 돌파 후 지지받을 때 매수 생각이 드는데요. 절반 채널도 보여드리면 최근 두 번 정도 지지를 받은 모습이 보이네요. 절반 채널보다는 하단 채널에서 매수가 좋아 보이네요. 말씀드린 매수점이 겹치는 가격대들이 보이는데요. 잘 비교해보고 분할 매수해봐요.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